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사오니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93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193장입니다. 성령의 봄바람 불어오니 믿음의 새싹이 움터오고 성령의 단비로 흡족하니 메마른 영혼을 적셔주네. 불같은 성령 임하시니 마음의 기쁨 넘쳐나네. 성령의 생수를 마시는 자 갈급한 심령이 해결되고 성령의 충만함 받은 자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겠네. 성령의 감동 받은 자는 주님의 사랑 깨닫겠네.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는 시기와 질투가 사라지고 성령의 지혜를 받은 자는 이웃과 한 형제 되었도다. 성령의 권능 받은 자는 사랑의 복음 전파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4장 6절입니다. 신약 328쪽입니다. 4장 6절 말씀 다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4장 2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에서 나오는 제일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와 전도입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기도를 요청했던 이유는 자기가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구금 상태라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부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부탁을 하면서도 바울은 자신에게 길이 열리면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말을 분명하게 하면서 아울러 골로새 교인들에게도 전도에 관한 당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을 대함에 있어서 그들과의 만남이 하나님께서 소유하게 하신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온전히 자기가 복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라 라고 당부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보면 기도자는 전도하게 되어 있고 전도자는 스스로 기도하고 또 기도를 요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덕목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너희 말이라는 것은 설교나 또 양육을 할 때의 공식적인 선포나 또 강의 내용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일상의 언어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뜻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의 말에는 공식, 비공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복음을 전제한 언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 생활 오래 하시고 중직자로 살아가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내가 언제든지 장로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권사요 집사구나, 목회자도 똑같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아주 즐겁게 농담을 주고받을 때도 내가 하는 말은 신앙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복음 증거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은혜 가운데서 소금이 맛을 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소금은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쓰이는 좋은 예시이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금은 부패를 막을 뿐만 아니라 맛을 내는 역할도 합니다. 지금도 소금은 소중한 재료인데 화학적인 수단이 많지 않던 고대 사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재료였습니다. 그런 소금처럼 유용한 존재가 되라는 것인데 교회 안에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유념하여 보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당연히 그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결국 교회 밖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신앙적으로 드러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교회 밖에서는 어떤 사람과도 접촉이 없다 하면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접점 자체가 없는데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아주 작은 영향이라도 미칠 수 있는 관계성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성도만 사귀면 안 됩니다. 성도가 아닌 사람들과 만남을 유지해야 되고 그 만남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워야만 복음을 비로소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맛을 내는 작업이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체험되는 상태로 사회적 관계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그리스도인의 말이 듣는 사람에게 친절하고 자비로우며 덕을 세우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에게 다 호의적이지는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앙적이지 못한 컨디션일 때는 서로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모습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기는 여전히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녹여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세상이 어려워도 내가 신앙적이면 은혜 받고 있으면 굉장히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 기쁨도 오히려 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향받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그런 상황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기 위해서 어떤 대답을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전도를 하다가도 거절당할 때가 많지요. 그런데 그렇게 거절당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가는 그 상황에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어떤 대답이 베스트인지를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다는 것을 바울이 경험적으로 깨닫고 여기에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걸 다 염두에 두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70번씩 7번 용서하라. 누구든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을 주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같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렇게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맛을 내는 게 아니라 묻혀버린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묻혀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것이 묻혀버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게 하신 것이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삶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통하여 그렇게 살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지고도 이기는 삶, 자신을 녹여서 맛을 내고 건강함을 지켜내는 삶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고 우리에게도 이것이 최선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처한 모든 상황에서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해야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알게 하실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그것을 따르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때에 비로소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이 말씀대로 성도의 삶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체험하며 그 은혜가 모든 것을 덮고 모든 것을 녹여내는 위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